이렇게 멋진 곳에서 예쁜 사진 찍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는 전라남도 구례에 있는 지리산 치즈랜드라는 곳입니다. 이것은 구례 관광지도고요. 지리산 치즈랜드는요, 바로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부만제 호수와 지리산 호수공원 사이에 지리산 치즈랜드가 있죠. 4월의 구례에는요 산수유가 열리고요 벚꽃이 이렇게 멋있게 만개를 하니까 꽃의 도시가 되는 거죠. 정말 멋있습니다. 지리산 치즈랜드에 도착을 했어요. 지리산 치즈랜드의 봄에는요 수선화가 저렇게 예쁘게 핍니다. 그래서 수선화를 배경으로 사진 찍는 것이 너무나 예뻐서 입소문을 타고 유명한 곳이죠. 입장료는 어른 5,000원, 유아는 3,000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구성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치즈 체험관과 카페가 있습니다. 치즈 체험관의 왼쪽과 뒤편으로 멋진 수서나 밭이 있죠. 너무나 멋있죠. 카메라를 어느 쪽 어느 방향 아무데나 들이대도 너무나 멋진 사진이 나오더라고요. 여기에 관광원 사람들이 모두 다심글벙글 웃고 다닙니다. 노란 꽃을 보면서 예쁜 사진을 찍으니까 이분들이 많이 좋아진 모양입니다. 4월 말쯤 되면요. 또 주변에 철쭉이 피게 되니깐요. 또 그거 또 예쁘겠네요. 위에서 밑을 바라보면서 호수와 꽃을 배경으로 찍는 사진도 아주 예쁘겠죠. 여기서 지금은 딱 좋겠네요. 이번엔 저 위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에 멋진 정자가 있습니다. 전망대가 될것 같아요. 위에서 바라본 풍경이 너무나 멋있는 곳입니다. 밑을 바라보면서 호수와 산과 지지랜드를 바라보고 있으니깐요, 가슴이 뻥하니 시원하게 끓리는것 같습니다. 치즈랜드 하단에 오른쪽에는 양목장이 있어서요. 양먹이 주기 체험도 할수 있고요. 치즈 체험과 낙농 체험도 하고요. 이렇게 멋진 노란 수선화를 배경으로 아주 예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지리산 치즈랜드. 노란 수선화가 다 지기 전에, 언능 다녀오세요. Oh, only... 내용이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